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도르트문트와 슈투트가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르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우니온에 패했습니다. 레비어 더비에서 지역 라이벌인 샬케를 제압한 이후 3경기에서 2패를 당하는 등 다소 주춤하고 있죠. 그래도 부상 중이던 팀의 에이스 로이스가 지난 경기에 부상을 털고 돌아왔고 레이나와 아자르 등 2선 공격수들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브란트와 아데예미, 무코코 등 이번 시즌 주전으로 나서는 선수들도 홈 출격을 대기 중입니다. 슈투트는 보훔을 제압하고 개막 이후 10라운드 만에 첫 승을 따냈습니다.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도 승리까지 한 발이 모자랐던 이번 시즌이었는데 멀티골을 기록한 와망기투카의 화력이 불을 뿜었죠. 큰 부상 이후 복귀에 1년 정도가 걸린 와망기투카는 칼라이지치가 떠난 팀을 공격을 이끌고 있는데 아하마다와 피리 등이 그를 지원 중입니다. 슈투트도 지난 라운드 대승으로 인해 분위기를 끌어올린 건 사실이지만 원정에서 도르트문트를 상대하는 건 부담입니다. 특히 슈투트는 징계로 지난 경기를 빠진 카라저가 복귀해 중원에서 수비 라인을 보호하겠지만 벨링엄과 로이스, 브란트가 2선에 나설 도르트의 화력을 막아내지 못할 것이죠. 도르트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프라이부르크와 브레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주중에 포칼컵 2라운드 일정을 하부리그 팀 상대로 치렀지만 홈이었고 로테이션을 돌렸기에 이 경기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지난 리그 경기에서 뮌헨에 대패를 당하며 2위를 내줬기에 브레멘 상대로는 전력을 다할 것이고 그리포와 그레고리치, 헬러와 도안 등 주전 공격 자원들이 출전할 것이고 에게슈타인이 3선에서 최전방을 지원할 것입니다. 브레멘은 마인츠전에서 이재성을 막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그래도 시즌 초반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며 리그 중상위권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죠. 슈미트와 그로스 등 볼란치들은 수비 라인 보호와 더불어 최전방으로 질 좋은 패스를 뿌려주고 있고 파이퍼와 프리들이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입니다. 브레멘 역시 주중에 파더보른 상대로 원정에서 포칼 일정을 치렀기에 부담을 갖고 나서는 프라이부르크가 원정입니다. 또 브레멘은 원정에서 이번 시즌 잘하고 있지만 퓔크루그가 상대 수비에 막힐 경우 해결할 다른 공격 옵션이 다소 아쉽죠. 정우영과 페테르센, 샤데 등이 후반 교체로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프라이부르크가 승점 3점을 추가할 것입니다. 다음은 레버쿠젠과 볼프스부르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샬케를 대파했지만 다음 라운드에서 프랑크푸르트에 대패했습니다. 동점골을 넣었던 인카피에가 후반 중반 퇴장당한 이후 생긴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했죠. 때문에 이 경기에 대한 중요성이 큽니다. 볼프스는 슈투트전 승리 이후 3경기에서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시즌 출발이 좋지 않았지만 서서히 성적을 내고 있고요. 지난 경기에서는 글라드바흐 상대로 경기력이 나왔는데 부상 중이던 요나스 빈이 돌아왔고 아놀트와 스반베리가 중원을 지탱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은메차와 마르무슈 외에 공격 자원이 부족했는데 빈의 가세로 다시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중에 아틀레티코 상대로 챔스 원정이 있긴 하지만 지금은 선택과 집중을 할 시기가 아닙니다. 홈에서 전력을 다해 상대와 맞서야 하죠. 인카피에가 빠지는 점은 아쉽지만 포수멘사가 공백을 메울 수 있고 프림퐁과 디아비 등 분데스리가 정상급 윙어들이 경기 내내 볼프스 측면 수비를 공략할 것입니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호펜하임과 뮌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펜하임은 리그와 포칼에서 연달아 상대한 샬케를 대파하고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다브르와 스코프, 앙헬리뇨 등 선발로 출전한 선수들이 모두 골맛을 봤고 카박과 은소키 등이 나선 수비 조직력도 안정적이었습니다. 뮌헨은 챔스에서 인테르와 바르샤 등을 모두 제압하며 4전 전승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1위도 거의 확정적이기에 리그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죠. 지난 경기에서는 2위를 달리던 프라이부르크를 완파했는데 고레츠카와 김미히, 사비처의 최강 중원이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했고 사네와 마네, 그나브리 등 2선 공격수들이 모두 골맛을 봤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back four를 가동하며 공격적인 운영을 했던 것과 달리 호펜하임은 백 쓰리로 수비를 강화하고 경기에 나서며 상대에게 쉽게 리드를 허용하지 않고 있죠. 그러나 앙헬리뇨와 스코프 등 공격적인 성향의 윙백들이 오버래핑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에 그나브리와 무시알라, 마네 등 뮌헨 공격수들의 침투에 고전할 것입니다. 프라이부르크전 대승으로 기세를 올린 뮌헨이 다시 한번 상위권 팀을 제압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우크스부르크와 라이프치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크스는 주중에 뮌헨 상대로 포칼 2라운드 일정을 치렀습니다. 그러나 리그 내의 모든 팀들이 포칼 일정을 치른 상황으로 일정상으로 불리할 이유는 없죠. 외려 홈 연전으로 체력적으로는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최근 3경기에서 2승 1무를 기록하며 상위권 진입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시즌 초반 찬스에서 마무리 불안과 타이트한 일정 소화에 대한 부담으로 하위권으로 추락했는데 강팀답게 반등에 성공했죠. 베리샤와 데미로비치 등 홈팀의 공격수들도 최근 찬스에서 안정적인 해결로 골을 뽑고 있지만 라이프치히 상대로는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가기 어렵습니다. 슐라거와 캄플의 수비적 지원 아래 포스베리가 공격 작업을 전개할 수 있고 은쿤쿠와 안드레 실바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라이프치히가 중요한 승점 3점을 추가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